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우리강산 판매방 영상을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명자 동자꽃 동설목이랍니다. 이 아이는 향기 있는 동설목. 오늘 꼭 주문하시면 어, 일찍 주문하신 분들은 가급적 어, 발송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요일부터는 추워진다고 해서 가급적 오늘 발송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구일 금요일 오후 방송입니다. 공일공 육이팔사 팔오오팔 번으로 꽃 주문 받고 있습니다. 택배비는 사천 원이랍니다. 도서지역은 칠천 원이랍니다. 이 아이는 선물용 이렇게 꽃이 피는 아주 얘들은 꽃망울들 이렇게들 달려 있는데요. 이제 막 꽃 망울망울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래 아이들 꽃 이제 망울망울 꽃 피려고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아이들 아주 꽃밤 많습니다. 이렇게 피는 아이들, 그리고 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선물용 긴기아난 얘들 저렴한 입고되었네요. 일 번 선물용 긴기아 만 팔천 원이랍니다. 일 번 선물용 긴기아 이 아이들 만 팔천 원이랍니다. 얘들 꼭 저면관수 해주시고요. 분은 매우 큽니다. 이 아이들 일 번 꼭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번 선물용 긴기아 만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진핑크 긴기아난이랍니다. 진핑크 긴기아 얘들도 이제 꽃망울들 다 이렇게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곳으로 가면 금세 필 것 같습니다. 선물용 진핑크 긴기아 이만 사천 원이랍니다. 이 아이들은 이렇게 보시면 이만 사천 원이랍니다. 선물용 진핑크 긴기아 향기 얘도 좋습니다. 이 가격 보여드리겠습니다. 선물용 긴기아 일 번 만 팔천 원, 진핑크 긴기아 이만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환타지아입니다. 이 아이들 선물용 지금 꽃 이렇게 피어나고 있는 아이, 이 아이들도 금색 꽃 환타지아 이렇게 피는 아이들, 이 아이들 분 매우 좋습니다. 분 매우 좋습니다. 지금 이제 조금 있으면 꽃들 다 필 것 같습니다. 얘들은 아주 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분 좋은 아이들, 얘들 꽃밥 이렇게 다 달려 있어서 이제 조금 있으면 꽃 다 담스럽게 노랗게 아주 노랗게 이렇게 필 것 같습니다. 일 번 선물용 환타지아 이만 사천 원입니다. 일 번, 얘는 꼭 일 번입니다. 일 번, 일 번 선물용 환타지아 이만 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미니 퍼플, 미니 퍼플이랍니다. 향기 진한 미니 퍼플 이렇게 두 대씩 있는 아이들 향기 진한 미니 퍼플 두 대 있습니다. 이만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학자스민입니다. 이 아이는 거리 학자스민, 향기 있는 학자스민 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얘들 꽃망울들 이렇게 여기서 다 올라오고 있고 얘들은 향기 이렇게 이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네 대 깊고, 네 대 깊고 이 아이들은 꽃 매우 매우 오래 간답니다. 네 대 깊고 있는 아이들 선물용 네 대 이렇게 깊고 아주 꽃 오래 갑니다. 얘들은 향기 있고 달콤한 향기면서 꽃밥, 음, 꽃 아주 오래 갑니다. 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오돈도, 오돈도, 오돈도 꽃 이렇게 피는데요. 이 아이는 아홉 대입니다. 아홉 대 오돈도 이만 육천 원. 그리고 다섯 대 오돈도, 이 아이는 다섯 대 오돈도 이만 원이랍니다. 아홉 대 오돈도, 다섯 대 오돈도 이렇습니다. 그리고 덴드로비움 드림입니다. 드림. 이 아이들은 옆에서 이렇게 핑크색 꽃, 굉장히 큰 핑크색 꽃이 피는 이 아이들 드림입니다. 드림. 이렇게 나중에 옥구슬같이도 느껴지는 드림, 왕 드림꽃 이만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신풍 오렌지, 신풍 오렌지 꽃 향기 있습니다. 이 아이 만 칠천 원 하겠습니다. 한 개 있습니다. 그리고 황조, 황조 이 아이 하나 있습니다. 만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핑크색 꽃으로 약간씩 이제 돌기 시작하는 이 아이 덴드로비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만 오천 원입니다.
차밍노비입니다. 차밍노비 이렇게 되어 있는 차밍노비 삼만 오천 원 했는데요. 참, 아니, 삼만 팔천 원인데요. 삼만 오천 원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꽃대가 물려있는 이 아이들, 얘들은 약 삼 개월 정도 꼭 가는 센트라데니아 이만 오천 원입니다. 차밍노비 삼만 오천 원, 센트라데니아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꽃이 피는 신비디움이랍니다. 세대씩 꽃 있고 향기 좋으며 꽃이 아주 오래 간답니다. 이렇게 세대씩 있는 이 아이들, 이렇게 세대 세대씩 있는 모모꼬 신비디움 이만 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천합금입니다. 천합금 꽃 정말로 많이 달려 있습니다. 천합금 삼만 오천 원입니다. 천합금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천합금 아주 꽃밤 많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꽃 이렇습니다. 이분 아주 무늬도 좋고 꽃 다 꽃이라고 <laughs> 보면 될 것 같아요. 꽃 정말 많습니다. 천합금 삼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하시아타, 하시아타 오늘 할인했습니다. 하시아타 이렇게 되어 있는 화사한 꽃 하시아타 이만 원이랍니다. 하시아타. 그리고 선물용 이 아이들 초코 향 냄새가 굉장히 강한 특 환타지아 초코 향 냄새가 이만 사천 원이랍니다. 얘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들 분은 작지만 꽃밥은 굉장히 많습니다. 이만 사천 원입니다. 초코. 그리고 얘는 선물용 특 하이트 아주 깨끗합니다. 이렇게 하이트 향기 굉장히 진합니다. 얘는 특상 하이트 긴기아 이만 사천 원이랍니다. 특상 하이트 긴기아 이제 꽃 이제 다 이제 올라오려고 합니다. 이렇게 꽃 이렇게 필 것 같습니다. 이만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쌍대 아바타, 이 아이들 쌍대 아바타 삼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에대 이렇게 되어 있는 에대 아바타 삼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노제입니다. 노제, 노제 이렇게 되어 있는 쌍대 노제 만 팔천 원이랍니다. 노제 호접란 금나비, 금나비 에대입니다. 금나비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만 천 원 쌍대, 얘들은 만 천 원 쌍대입니다. 만 천 원 쌍대.
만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굉장히 향기 좋고 꽃 오래까지 피어있는 이 아이들 미니 퍼플이랍니다. 미니 퍼플. 아니, 미니 퍼플이 아니라 크리스마스 로즈 세대 선물용 이만 이천 원이랍니다. 크리스마스 로즈입니다. 이렇게 세대씩 있거나 이렇게 이렇게 세대씩 있거나 그러지 않으면 신엽이 있는 아이를 가지고 대수를 말씀드렸습니다. 세대씩 있는 아이들이랍니다. 크리스마스 로즈 카틀레아 이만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동설목이랍니다. 향기 좋습니다. 향기 있는 동설목. 베란다 정원에서 지금 꽃 향기 얘들 풍겨줄 수 있는 아이들이랍니다. 동설목 따뜻한 지역에서는 월동도 된다고 합니다. 동설목 만 육천 원이랍니다. 동설목 이렇게 아주 꽃송이가 많은 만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명자나무 얘는 가시가 없어요. 가시가 이렇게 가시가 없는 명자나무 이 아이들 만 사천 원이랍니다. 명자나무 만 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신비디움이랍니다. 레드 신비디움, 레드 이렇게 있는 레드 신비디움 꽃대가 네 대입니다. 그리고 핑크 신비디움 꽃대 네 대랍니다. 황금 신비디움, 황금 신비디움도 역시나 꽃대 네 대씩 되어 있습니다. 레드 신비디움 사만 칠천 원, 황금 신비디움 사만 삼천 원이랍니다. 꽃대 네 대씩 있고요. 이 아이들 이렇게 꽃 정말로 많이 달려 있습니다. 얘는 아직 안 폈는데요. 핑크만 이렇게 돌아보면 이렇게 달려 있고요. 뒤쪽으로도 보시면 레드 이렇습니다. 그리고 시클라멘이랍니다. 시클라멘 이 아이들 할인해서 물받이가 있는 시클라멘 육천 원이랍니다. 시클라멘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비덴스, 비덴스 오늘 할인해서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앵초입니다. 앵초 이렇게 있는 아이들 앵초 삼천오백 원이랍니다. 한유란은 끝났습니다. 그리고 황금천리향, 황금천리향하고 일반 천리향 비교해 보시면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황금천리향 만 오천 원입니다. 황금천량 만 오천 원입니다. 돌단풍입니다. 돌단풍 마당 정원에 심으실 때는 이 아이들을 보면 뚝뚝 뛰어서 그냥 마사 위에다 올려놔도 될 정도로 잘 사는 돌단풍 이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영민카틀레아, 영민카틀레아 꽃 아주 아주 오래간대요. 꽃밥, 꽃도 한 대에 정말로 정말로 많이 달렸습니다. 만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개발 이 아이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선물용 호주매화입니다. 선물용 호주매화 꽃 얘들 정말로 많이 필 아이들이랍니다. 만 팔천 원입니다. 개나리 자스민 내년 봄까지 꽃 피는 개나리 자스민 이 아이들, 아니 내년이 아니죠. 올 봄까지 사천 원입니다. 장미입니다. 장미 이렇게 있는 장미 칠천 원이랍니다. 장미 칠천 원이랍니다. 레드돌 이 아이들 레드돌 만 삼천 원씩이랍니다. 니틀선 니틀선이랍니다. 니틀선 꽃도 약 삼 개월 이상 가지요. 니틀선 이렇게 되어 있는 니틀선 네 대에 만 팔천 원이랍니다. 네 대씩 되어 있습니다. 목마가렛 목마가렛 안전대분입니다. 만 오천 원이랍니다. 네이시아입니다. 네이시아 꽃 정말 많이 달려 있습니다. <laughs> 네이시아 정말로 화사하죠. 네이시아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밀토시아, 밀토시아입니다. 밀토시아 이제 세 개 있습니다. 밀토시아 꽃은 이렇게 피고요. 지금 이런 아이들이랍니다. 밀토시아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지고베타, 굉장히 지고베타 꽃 오래갑니다. 향기 있고 지고베타, 선물용 지고베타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 선물용 지고베타 이만 원이랍니다. 빠삐오, 빠삐오입니다. 빠삐오, 온종 빠삐오 이렇게 꽃대 올라오는 아이들 두 대씩 빠삐오 만 구천 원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